자, 안녕하세요. 업사이클 리서치의 저는 업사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채원 본부장입니다.
네. 자, 이제 어, 우리가 삼월이 시작이 됐어요.
네.
삼월이 시작됐는데 조금 삼월에 출발은 삐그덕 됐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국내 시장이 타, 물론 한국보다 더 센 뭐 홍콩 시장도 있긴 합니다만, 네.
네. 독일도 있고요.
독일도, 어, 근데 독일도 또 이제 어쨌든 한번 꺾임이 조금 크게 나오기는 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유럽 시장도 전반적으로 뭐 원체 미국이나 이렇게 빠지니까 어, 빠졌지만 그래도 확실히 선방하고 반등은 좀 빠르구나. 아, 일본이나 이런 데보다 확실히 이 우리나라가 지금 좋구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
그래서 전략을 여기서 한 번 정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트럼프의 의회 연설이 이제 마무리가 됐잖아요.
네.
일단 불확실성은 해소, 예, 그런 혹시 뭔가 튀어나올지 몰라.
네. 네.
근데 최근에 시장을 자꾸 괴롭혔던 것은 결국에 관세.
그쵸.
그죠? 아우, 뭐 캐나다든 멕시코든 뭐 중국도 어 텐 플러스 텐, 아, 원 플러스 원에서 어, 텐 플러스 텐 막 이렇게 나가니까 시장이 좀 복, 보복 복수할 거야.
<laughs> 원 플러스 원도 아니고. <laughs>
이 점 찍고 나와가지고 <laughs> 그죠?
음, 그쵸. 네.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너네 복수하면 또 때리지롱 뭐 이런 것들이 관세 전쟁 부분이 많이 나옵니다.
네.
이럴 때 우리가 아, 이게 좀, 음, 굳이, 어, 악재가 될 만한 요소의 업종이나 종목들을 볼 필요는 없죠. 우리가 어차피 다 살 필요 없, 다 살 수도 없는데.
그쵸. 예. 아, 왜냐면 우리가 굳이 그냥 고속도로까지는 아니지만 좋은 길 놔두고서는 왜 지뢰밭을 <laughs> 이게 동, 그, 똥, 예, 뭐 이런 데를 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
음, 음. 어, 오프로드 막, 음,
진흙탕 이런 데 갈 필요는 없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물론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왕이면 리스크, 그러니까 이슈가 있는 쪽은 최대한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거고, 좀 그런 거에서 좀 자유로운 쪽은 조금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략하는 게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제 그 알래스카, 예, 저 연어 잡으러 가면서 <laughs> 자, 이제 엘엔지 사업도 어, 한번 또 이제 기대를 모아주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엘엔지 선에 관련돼서 또 조선 기자재 이런 부분들이 괜찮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이건 말고 그러면 이제 좀 더 아니면 혹시 관세에서 좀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차라리 소나기 피하는 게 낫지 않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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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쵸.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게 좋을까요?
뭐 저는 대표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린다라면, 어, 아까 방금 알래스카 연어 말씀하셨으니까 그 필러, 보톡스, 그 피디알엔이라서 연어 주사 관련된 거.
음. 네. 필러. 아. 연어 주사.
네, 그러니까 뭐 파마 리서치가 대표적이에요.
오.
리쥬란이 그런 거죠.
아유, 요즘에 파마는 언제까지 갈 거야?
네.
네.
파마 리서치 오늘 약간 윗꼬리가 나오긴 했지만 신고가입니다.
음, 계속 올라갑니다.
계속 신고가예요.
아.
그리고 에이피알, 에이피알도 신고가입니다.
네. 제가, 제가 최근에 정말, 어, 이월 달, 이월 초에, 음.
네, 업사님이 말씀하신 거. 그러니까 이 회사도 에이피알도 피디알 연어 주사 관련 특허, 자체 특허가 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어, 소형 디바이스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이 강점이 있어서 최근에 주목을 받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보톡스 하면 옛날엔 메디톡스였지만 지금은 휴젤이죠.
네.
네.
휴젤이 작년에 소송에서 이긴 다음에 어느 순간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음.
어, 그런데 이제 신고가기 때문에 충분히 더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필러.
음. 음흠. 음.
필러라면 휴메딕스. 필러는 휴메딕스입니다.
네.
그래서 어, 보톡스는 약간 이제 근육을 잡아주는, 그래서 근육이 이제 덜 움직이게끔 해주는 거고, 필러는 여기다가 이제 어, 뽕을 넣는다 그러죠. 약간 이제 주름 있는 데다가 그걸 삽입을 해가지고 빵빵하게 해주는 어, 부분들인 거고, 그리고 이제 리쥬란 이런 거는 어, 광이 나게끔, 뭐 이게 어떤 효과로 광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광이 나게끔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어, 시술비가 많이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어, 예전 외국에서의 시술을 한다 그러면 삼백만 원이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시술한다, 관광 비용 이런 거 포함하면은 그 비가 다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아, 사, 음.
의료 미용 의료 관광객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 이제 저희 와이프하고 이제 이번에 제가 대만 한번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농담으로 그 얘기를 했어요.
네.
이제 시- 입국 심사를 하잖아요. 입국 심사나 이제 이런 거 할 때 이제 이렇게 이 보면서 여권이랑 이렇게 대조해서 <laughs> 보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야, 이거 우리나라 와서 저렇게 얼굴을 크게 고쳐서 가면 야, 이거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그 얘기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그 여러분들 그 서울역에 가면 서울역에 가면 롯데마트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서울역에서 공항철도를 타고 이제 예, 인천공항까지 갈 수 있다 보니까 외국인 관광객들이 마지막에 여기에서 막 과자나 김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갖고 갈 만한 혹은 선물할 만한 그런 거 사러 엄청 많이 오거든요.
네. 그쵸.
그 이제 제가 엊그저께 어 일요일인가 월요일인가 아무튼 일요일 일요일 월요일 아무튼 갔어요. 거기를 갔더니 진짜 많다 마- 많더라고요.
네. 네.
이 얼굴에 뭐 붙여 갖고 있는 사람들.
그쵸. 예.
그러니까 수술한 거야 한마디로.
왜냐면 이게, 예, 그쵸. 시술, 시술, 수술이 아닌 시술.
어, 어, 어. 시술. 어.
그래서, 그쵸.
뭐 붙여놓은 사람이 많았어. 여자들. 예.
예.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관세에서 영향이 없는 거잖아요.
음,
시술 받, 여행 간 김에 시술 받겠다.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강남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에 보시면은 성형외과 건물을 꽉 찼었잖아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성형외과 호텔을 합쳐놓은 거야.
맞아.
그래서 위에서, 왜냐면 수술하고 나서 돌아다니기 힘드니까 거기서 자고, 예, 뭐 하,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게 트렌드였다면 지금은 시술.
그렇죠. 그렇죠. 한 달 정도는 음,
와가지고 십 분, 이십 분 잠깐 맞고, 어, 활동하고 관광하는데 큰 문제 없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지금 상당히 유행이고 이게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관세에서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 기업에 대해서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또 이거 valuation을 본다라면 지금 보시면 미용 이게 다 이제 이게 왜 미용기기랑 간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보면은 클래시스, 휴젤, 파마리서치, 뭐 원텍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valuation만큼 지금 올해 실적 감안하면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는 좀 비쌌던 거죠.
음.
근데 올해는 어 실적 이런 거 감안하면 이천이십삼 년만큼의 회귀를 했기 때문에 이 얘기 무슨 얘기다? 맥이냐? 주식이 싸다라는, 쌀 수 있다라는 거죠.
음. 네.
그럼 충분히 추가 상승할 수 있는 룸이 좀 열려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쪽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휴젤, 파마리서치, 에이피알, 뭐 휴메딕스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어, 고점 돌파하니까 비싼 거 아니야? 그리고 시장도 안 좋은데 이거 괜히 잘못 샀다가 충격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겁을 먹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약할 때 강한 종목이 시장이 조-, 돌아서면 더 많이 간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접근하신다라면 저는 항상 이 미용 쪽, K-뷰티 이쪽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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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화장품하고는 좀 구분해서, 어, 화장품하고는 구분해서 이제 시술이나 혹은 이제 미용 기기, 예, 그 의료 기기 관련된, 어, 부분들로 좀 얘기를 드리는 것이다라고 좀 얘기 말씀드리고, 사실 우리 유창현 본부장님은 파마리서치를 작년 내내 그 노래를 부르셨어요.
그렇죠. 구분하셔야 되는 거죠. 네. 그쵸. 뭐 가을부터 늦여름부터 계속 말씀드렸죠.
사실 그래서 계속 계속, 어, 계속했고, 최근에 이제 제가 파마는 많이 올랐으니까 그게 좀 부담스럽다면 에이피알 좀 이제 좀 보셔라.
그쵸. 에이피알.
그거를 정말 저, 저, 저 이월 달 저 초 딱 이월 첫 거래일 저때 여러분, 예, 저때, 어, 아, 그죠, 저때 요때 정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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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음봉에서, 요 음봉에서 아, 여기 매수 자리입니다.
네. 차트 한번 띄워주세요. 네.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이제, 어, 저희 그 시스템이 띵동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서 저렇게 저점을 잡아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날 전날 딱 종목이 두 개가 떴어요. 그래서 하나는 엘지 이노텍이었고 하나가 에이피알이었는데, 아, 둘 중에 뭘 사지? 뭘 사지? 뭘 사지? 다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산다. 그래서 아, 엘지 이노텍이 좀 더 익숙하다 보니까 저는 엘지 <laughs> 이노텍을 샀었어요. 그래서 엘지 이노텍도 아니 수익 잘 났어요. 엘지 이노텍도 어, 잘 올랐는데 에이피알도 좋더라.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그날, 어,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좀 올라가서도 이거 아직도 봐도 된다. 이거 아마 돌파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최근 이제 와서 좋은 모습이 좀 이어지고 있네요.
네.
자, 뭐 그래서 일단은 이제 K-뷰티, 예, 예, 요 부분들로 좀 보고 뭐 하나만 더 좀 뚫어볼까요? 하나만 더 뚫어보면 뭐가 좋을까요?
뭐 하나만 더 뚫으면은 결국 로봇이 아닐까.
로봇.
네. 물론 오늘 로봇주가 아주 좋은 건 아니었어요.
음, 음,
근데 어 어쨌든 이제 관세를 하게 되면 비용을 아껴야 되잖아요.
그렇죠.
미국에다가 공장을 짓는 것까지 좋아. 근데 생산비가 너무 제조 단가 너무 비싸지게 되면 문제가 생 차라리 세금 내고 관세 내고 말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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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자동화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최근에 조정이 많이 나왔잖아요.
음.
조정 나온 상황에서 접근해 볼 수 있는 어, 이제 메리트가 좀 생겼다 생각하고 있고, 근데 트렌드가 좀 바뀌었다. 무슨 말이냐면 작년 상반기까지의 어, 기세 등등하던 로봇주 중에서 버티고 있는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네.
근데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로봇은 작년 하반기 이후에 상장한 기업들, 거기다가 휴머노이드하고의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것들, 그러니까 감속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뇌를 담당하는 이런 그 기능을 제어해주는 이런 기업들, 뭐 대표적으로 클로봇이죠.
음. 연관성. 음. 네, 맞습니다.
예. 클로봇 같은 경우 보시면 물론 이월 달에 많이 오르고 조정을 받았지만 오늘 다시 올려주면서 어 살아있다라는 거를 확인시켜 줬다라는 것이죠.
음.
그러면 클로봇 같은 경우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왜냐하면 그리고 이게 기술적 분석이 다는 아니지만 올라올 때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요.
맞습니다.
조정받을 때 거래량이 아예 없어요.
네.
그리고 또 오늘처럼 올라올 때 거래량이 붙는다는 얘기는 계속 매집을 해주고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추가 상승 가능성을 좀 더 열어놔야 된다 생각하고 있고, 저는 여전히 삼현 제가 계속 어, 말씀드렸었는데 빠진 게 없어요, 오히려.
음. 음. 맞습니다. 음. 네.
그리고 고점을 갱신하려 하고 있다는 부분들.
음.
그때 때 제가 하이젠 알앤엠이 부담되니까 삼현을 좀 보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었고, 그리고 십일월 달에 이 고점을 이제 돌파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생각 좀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전 삼현 같은 경우도 아직은 좀 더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자, 클로봇과 삼현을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사실 이제 삼현은 지금 이월 달 들어와서 강조를 좀 해주셔갖고, 사실 저희가, 저도 좀 수익을 잘 좀 보고, 특히 최근에는 클로봇, 사실 클로봇도 우리 유창희 본부장님이 요거를 좀 많이 강조하고 좀 뽑아내면서, 자, 이거를 이제 어, 로봇의 뇌에 해당되는, 예, 요 부분이고, 최근에 이제 그 현대차 그룹과 협업, 그 다음에 특히 이제 레인보우 로봇이 삼성이잖아요.
네. 네. 그쵸.
어, 그래서 레인보우하고 함께 이제, 어, 협업해서 공동 마케팅도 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식에 오늘 또 이제 수요일 기준에서 상당히 강세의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한번 이게 타면 가.
그쵸.
어, 레인보우가 그랬잖아요. 레인보우 한번 차트를 좀 띄워주시면, 레인보우도 그냥 어, 삼성이야 하니까 그냥 가. <laughs> 저 간 거 아니에요.
그쵸.
삼성이면 갑니다. 이제 아, 삼성이 이제 반도체만이 아니고 또 스마트폰이 아니고 다음 뭔가가 다음 뭔가가. 그래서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바이오도 확실히 음, 삼성이 이제 좀 미래 먹거리로서 신경을 쓰고 한다고 하면 로봇도 마찬가지이지 않겠는가라고 좀 생각되니까 여기에 엮이면 간다.
그쵸.
그러니까 오늘 레인보우도 장중 한때 한 칠, 팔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네.
근데 이제 안타깝게 막판에 쫙 이제 밀려서 하는데 반면에 클로봇은 안 밀리죠.
그렇죠.
어, 클로봇은 안 밀립니다. 그러니까 위치적인 부분이 예, 원체 많이 오른 놈과 그렇지 않은 놈, 이제 누가 더 앞으로 수익률 싸움에서 어, 유리할 것인가 부분에서는 아, 클로봇도 아직도 좀 볼만하지 아니하겠는가 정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네.
네. 자, 뭐 정리 다 해주셨습니까? 그러면? 음.
네, 그래서 뭐 관세 쪽에서 본다면 이렇게 보고 하나만 짧게 말씀드린다면 우리가 예전에 해운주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네, 하나만 더. 네. 아, 그쵸.
근데 오늘 해운주들이 좋았어요.
해운. 음, 음,
에이치앤엠도 신고가 흐름을 보여줬었고 그렇게 안 가던 팬오션도 오늘 강, 강하게 상승해서 올라왔는데 결국엔 그거 같아요.
음. 네.
이들 기업이 관세가 이제 확정돼 버린 거잖아요.
음. 네.
지난주 서부터 갑자기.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미국 상무국인가요?
네.
상무국인가? 거기서는 사월 달이라고 했는데 트럼프가 아니야 아니야 삼월 달이야 왜 니들 <laughs> 니들 마음대로 그래 막 이랬었죠.
음. 음.
이러면서 갑자기 지금 시장이 좀 흔들림이 예.
음. 사월 달이 아니라 삼월 사일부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는
<laughs> 그 이번에도 상호관세 같은 경우에도 사월 일일 날 자기가 약간 미신을 믿는데요. 아까 해석을 해보니까 사월 일일이 만우절이라서 나 장난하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그래서 하면서 결국에 또 중국을 더 때렸잖아요.
그래서 사월 이일 날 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갑자기 무풍지대가 돼버린 게 우리나라 해운업체들이 조금 더 주목을 받게 됐다 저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팬오션, 뭐 에이치앤엠, 어, 특히 그때 저는 에이치앤엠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느낌이 좀 심상치 않다.
오, 심상치 않다.
예, 왜냐면 이게 이렇게 하던 걸 고점을 돌파를 이제 시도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해운주도 의외로 관세 무풍지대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개, 그래서 미용, K-뷰티, 어, 그리고 로봇, 그리고 해운,
음. 로봇. 로봇은 근데 이제 약간 조금은 좀, 어, 어, 휴머노이드와 휴머노이드와 함께 뭔가 할 수 있는 쪽으로 조금은 압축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봅니다.
휴머노이드라든지 조금 이제 종목을 좀 압축해서. 네,
자, 그래서 어, 오늘 관세에 조금은 자유로울 수 있는 섹터를 좀 세 가지로 요약해서 좀 알려드렸으니까요. 저 모든 어, 성공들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네, 알림 설정 부탁을 드리고 여기서 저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